여러분 안녕하세요. 멍곰입니다. 오늘은 제가 15분 이상 방송을 찍고 동영상을 유튜브에 내 동영상에 올리게 되면요. 처음에는 그냥 그 동영상이 15분 이상은 안 된다고 걸리게 되는데요. 그 문제를 해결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홈에 가시면은 여기 맨 상단 오른쪽에 무시하시고요. 상단 오른쪽에 점점점이 있습니다. 그거를 눌러주시면 돼요. 자, 일단 누르고 바로 여기 고객센터에 들어가시고요. 고객센터에 들어가셔서 여기 검색에서 유튜브라고 치시면은 길이가 15분 이상인 영상 업로드라고 있습니다. 그거 맨 위에 있는데요. 그것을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요, 이 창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처음에 여기에 맨 위에요. 맨 위에 있거든요. 그럼 맨 아래로 돌려서 한도 늘리기 링크가 보이지 않습니다. 창을 누릅니다. 자, 그러면은 밑에 글씨가 있는데 거기서 파란색 글씨인 계정 기능 페이지를 누르시면은 다른 창으로 이동이 돼요. 그리고 어느 앱을 실행할 거냐고 나오는데요. 여기서 크롬이나 인터넷을 하셔야 돼요. 자, 인터넷을 크롬을 들어갔습니다. 자, 크롬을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렇게 이게 나오는데요. 이게 아니고 요거를 한 다음 이 계정을 하시고 비밀번호도 쓰셔야 돼요. 비밀번호도 쓰셔야 됩니다. 얘를 눌러주세요. 아, 저는 아까, 비밀번호가 뜨네요. 비밀번호는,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어?
이거였나? 아, 네. 됐습니다. 복구 옵션에 어떻게 된지 모르겠네요. 다시 뒤로 가서 저 여기로 아, 네, 여기 이제 비밀번호를 다시 치시고 그 다음에 여기 창이 뜨는데요. 아, 방금은 제가 잘못했나봐요. 아, 그리고 원래 여기 장편 업로드 라는 여기 이게 칸이 있는데요. 그 옆에도 많은 기능들을 추가할 수 있는 칸이 있습니다. 그걸 하시는 방법은요. 자, 장편 업로드를 처음에는 사용이 여기 수익 창출에 있는 거죠. 사용 가능으로 돼 있고 그 옆에 사용이라고 돼 있습니다. 그럼 그 장편 업로드를 그 사용이 있는 곳을 클릭하시면은 이제 그게 실행이 돼서 15분 이상 동영상을 찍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만 여기서 멍곰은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구독 좀 눌러주세요.